연습 찍을게요. 얘네가 어떤 거는, 어떤 챕터는 되게 중요한 게 많다가 어떤 챕터는 되게 없다가 막 이런 식이에요. 감안하시고 일단 일 강에서 나 연필 하나만, 어, 볼펜 하나만. 일 강에 일 번을 일단 갈게요. 나도 여기다 체크 한 번 더 할게. 챕터 헷갈릴까봐.
여기요.
고맙습니다. 뭐 이걸, 이걸 준 이유가 있나? 잘 써주나?
이거요? 네, 잘 써져요. 어, 엄청 진하게.
오케이. Thank you. 자, 일 강에 일 번 별이고
아니요, 아니.
이 번 갈게요.
이 번도요?
네. 아니, 왜 이러는 거야? 삼 번 가요. 육 번 가요. 칠 번 가요. 아, 모든 사람들이 칠 번 같았으면 좋겠어. 오, 팔 번. 구 번 여러 개. 음, 십 번은 많이 맨날 연계 교재 많이, 많이 나와요. 연계 교재 일단. 좋다. 십일 번. 예, 일 번 괜찮다.
십 번도 나와요?
십 번은 별을 쳤는데, 예, 쳤습니다. 십일 번도 별인데 미안해. 일 강은 어쩔 수 없어. 간접 연계든 뭐든. 십이 번도 그냥 별 가고요. 이 강으로 갑니다.
십이 번 별이요?
네.
나한테 말 시키지 마.
음,
선생님, 어디 하면 돼요?
삼 번 감정이라 별. 응. 아니야, 아니야. 자기 잠깐 하고 있어. 뭐 언니 찍어주고.
아,
어차피 이 책을 나, 나중에 여러분이 하게 돼도 이거 보면 돼.
네.
알았지? 음. 삼 번 했지? 사 번. 이거 되게 혹하는데 어떡할까? 좋아요. 오 번 가요. 저 챕터.
사 번 아니죠?
잠시만요. 네, 사 번 별입니다. 사 번, 오 번. 칠 번.
그래요. 조용히 니네 할 거 해 빨리.
십 번. 좋아요. 십일 번. 자, 십삼 강에 <laughs> 이 번. 재밌겠다. 삼 번 별 여러 개. 수능 영어 독해 연습도 언젠가는 해설을 해드릴 거예요.
네.
글쎄, 사 번은 한 번 정도?
뭐야?
아, 육 번 갑시다.
당연히.
칠 번 갑시다. 팔 번 여러 개 가볼까?
삼 강 오 번 연기됐었어요.
나 삼 번, 삼 강에 오 번 별 쳤니? 안 쳤어? 미안해.
네. 아니, 근데 괜찮아요.
음, 음.
어차피 연기됐어요.
글쎄, 나는 나라면 이거 수능에 안, 아니, 아무튼 잘못했다! 자, 구, 구 번에, 아니고, 십 번도 넘어가고,
네.
하, 지금 이, 이번, 올해는 과학이냐? 어떻게 맨날. 십이 번 별 갈게요.
십이 번 연기됐어요.
예, 다행이네요. <laughs> 연계가 됐어서.
사십육.
잠깐, 연계된 거 X 쳐놓고.
네.
음,
세 명이
사 강에, 어이구, 여러 개, 일 번에 여러 개. 이 번도 괜찮습니다. 별. 삼 번은 워낙, 뭐, 별. 어, 오 번 별. 여러 개 가볼까? 육 번 별. 팔 번 별. 여러 개. 팔 번 별 여러 개. 근데 얘는 많은 연계는 안 해. 그래도 얘도 역시 미니 테스트거든. 근데 간접 연계라도 혹시 모르니까. 아, 구 번 별. 교육학이나 행정학은 글쎄 뭐. 십이 번 별. 오 강에 일 번. 음, 이 번이 행여 구월에 나온다 하더라도 나는 그냥 별 안 치고 싶어요. 사 번. 오, 육 번은 장문인데 별 한번 쳐보고. 팔 번. 지금 여기에 그거지. 문제 유형 뭐니? 구 번. 채또야, 기다려봐.
두 번이요?
응.
글의 순서.
어, 그래. 구 번 한번 별 가고요.
두 번 별이요?
어이야. 아, 또 동물이네. 십 번 별 가고요. 육 강에 이, 그런 것들 있잖아. 그런 문제 유형들 내가 말하는 그런 거 무조건 별이야.
네.
음. 이 번 넘어갔어.
육, 지금 삼 번도 그냥 건너뛰었고요. 사 번 별, 칠 번 별, 팔 번, 구 번, 강 건너 칠 강, 일 번, 사 번, <laughs> 오, 육 번 좀 읽어봐요. 칠 번, 십 번 별 여러 개, 팔 강, 일 번, 사 번 별, 오, 육 번 왕별, 칠 번 별, 팔 번 나와도, 아, 그 연계돼도 안 할래. 구 번 별, 다음 강, 십구 강에 이 번에 별 여러 개, 일 번 별, 삼 번 별 여러 개, 팔 번 별. 그 다음 이 그 십이에서 십사 번 있잖아. 그냥 배경 지식 때문에 읽어봐요.
네.
십 강 일, 이, 삼.
삼이요?
응, 일, 이, 삼. 사 번은 그냥 고민 중입니다. 팔 번, 십일 번. 십일 강에 이 번, 삼 번. 자, 사 번 여러 개.
팔 번 별. 헐, 아니야, 나 오늘 정말. 구 번 별. 먹을 사람 먹어라.
제가 괜찮습니다.
안 괜찮아도 된다. <laughs> 십 번 별. 그 다음 강에 십이 강에 <laughs> 일 번 너무 웃긴다 이거. 일 번은 그냥 일단 패스.
세분
오, 이 번 특이해. 근데 얘는 연계율은 아니고. 삼 번 차라리 삼 번이 더 별 여러 개.
쉬운데? 응, 쉬워.
좀 재밌는 거 많다 이번 올해는. 그 다음에 팔 번에 글쎄요.
맞아.
십 번 별 여러 개. 어, 구 번, 자, 구 번 별이고요. 십 번 여러 개. 십일 번. 우리 미니 테스트 없어?
있어요.
왜 나한테 미니 테스트 없어?
없어요?
응.
다 치고 있었는데?
아, 있구나, 있구나.
어디로?
아이,
야, 그럼 조용히 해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우리 애기들 지금 혹시 언니가 지금 참 중요한 거거든.
네.
뭔가 할 게 뭐가 있을까? 너네 단어 시험 다 봤어?
네, 저는 다 봤어요.
내놔봐, 시험지.
전 세 개
싹,
아니, 근데 저것도
봤어요.
싹 다 내놔.
빼, 하나 저것도 빼내주라. 하나.
꼼지락거려서 다 꺼내.
아, 아파.
자, 미니 테스트.
아파?
아니, 땡겨내는 거지.
자, 언니 준비됐어?
네.
뭐 미니 테스트, 우리가 말하는 그런 유형들은 다 무조건 별인데. 육 번 한번 해봐?
전 세 개 봤어요.
응, 그거 다 쌓아놔. 쌤한테 자랑해.
네. 네.
네.
칠 번 별. 팔 번도 별. 그런 유형은 무조건 별, 알지?
왜 이렇게 잘 외워?
십사 번? 왜 미니 테스트 일 회는 찍을 게 없냐? 십육 번? 음, 아. <laughs> 십구 번? 이십일 번 별. 여러 개. 이십이 번. 차라리 이십삼 가요. 이십삼의 별. 헷갈리면 여기 다 해놨어, 내가. 미니 테스트가 왜 이렇게 쉽지? 이번 그 난이도가 설마? 아니야. 영어 독해연습만으로는. 근데 수능 완성도 그렇게 어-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. 자, 나머지 싹 다 별 치면서 삼 번.
왜 이러냐 이거는. 음, 한 번 따로. 칠 번은 그냥 별. 뭐 이런 건 배경 지식으로.
아까 삼 번에 별이었어요?
네. 와, 이거 이런 거 왜 이러냐 미니테스트 올해 이거. 어쩌자는 거야? 연계율이 떨어질라나? 딴 데 비연계에서 많이 내려나?
선생님, 저 다른 거 외우고 있어서
오케이. 팔 번 일단 별 쳐놓고 찍을 게 없어 지금. 와, 이거 심하다. 십삼 번. 이상하다. 십오 번.
수능 완성이 좋아서 그래요.
그런데 거기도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았어, 지문이. 이렇게 되면 올해 난이도가 예측이 되는 거지. 비연계를 더 이제 저기 할 것 같은데. 십칠 번 별. 아, 근데 너무 심한데 이거는? 자, 십구 번 좀 여러 개 차라리. 테스트는 미니 테스트 연계율이 높단 말이야. 이십 번 별. 구월에 여기서 연계가 된다 하더라도 뭔가 좀 시시한데 지금. 이십일 번 차라리 별. 이십 번은 그냥 별 쳐놨고. 이십삼 번 별. 이십사, 이십오 그냥 참고. 이거 별, 별 쳐놔. 그 다음에 와 진짜 별 쳐야 될 거 알지? 그건 다 쳐?
네.
음, 육 번. 음, 왜 이래? <laughs> 와 진짜 이건 진짜 심한데? 우와 대박이다. 올해 뭐 어쩌자는 거야? 영어 독해 연습에서 연계율이 많이 높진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. 십삼 번. 음. 자존심 상하지 막. 너무 이렇게 저기 해버리면. 십칠 번 별 여러 개. 하긴 뭐 여기서 한두 개만 나와도. 십팔 번. 운동이니까 십구 번 갈게요. <laughs> 이십일 번. 야, 이거 심각한데? 이런 적이 없는데? 이십사, 이십오 별. 끝. 저기 뭐지? 챕터 지금.